안녕. 아유, 웃는 게 상이다. <laughs> 안녕.
여기 오네. 우리 오늘 사파 오는 것 같아.
좋네, 이렇게 오니까. 언니 이렇게 하면 돼. 안 가려져. 가다 보면 중간에 멍멍이도 무서운 멍멍이도 좀 있어요. 눈 마주치면 죽을 것 같아서 눈 안 마주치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너무
너무 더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Hello.
Thank you.
Thank you. Hello. Hello. Sorry.
Thank you.
Thank you. 이제 깜깜 시작, 시작입니다. 어, 원 사진 의상 대여 오만에서 십만. 근데 너무 더워서 의상을 대여.
이거 입으면 사망이야.
아, 이거잖아.
왜, 원래 이랬나?
아, 여기 가까이 가면은 돈 내야 돼.
아, 그럼 여기서 뭔가 찍자.
어, 여기가 그 깍깐마을의 하울의 성이라고 불리는 photo spot이거든요. 끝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우와. 어. 저희 지금 약간 올라가는 게 무서울 정도로 많이 올-, 내려왔는데, 내려가는 길에 막 새도 있고 또 강아지가 일단 좀 큰 개가 많아서 저희 지금 좀 무섭거든요. 그리고 여기 사파에 있는 애기들이 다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진짜. <laughs> 야, 이걸 다시 올라와야 된다고?
어.
난 못해. 우와, 이거 대나무잖아.
어.
Bamboo. 중간중간 닭이 있는데 닭이 얼굴도 같이. <laughs> 저는 조류공포증이 있어서 닭이 얼굴까지 구워져서 목이 휘감겨 있어.
아,
와, 사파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좋아. 너무 시원해. 우와.
여기서 바라본 것도 이쁘다.
너무 더워. 사파 누가 시원하다 했어. 이거 뭐야? 너 슈렉이지?
저희 이제 반 올라왔어요.
아니 뭐야. 미친, 이제 시작한 거지. 저기.
겁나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이거, 이걸 다 올라왔어요, 여기.
에헤이.
조전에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난 너 잡을게. 어. 아, 이거 진짜 한식판 하는 거.
오케이.
Thank you, you are a good driver. 진짜 나도 팔이 떨어질 것 같다. 언니 괜 언니 고생했어. Hello. Hey.
Hello.
Hey.
시크하게 hello도 안 해줘.
이렇게 나한테 나한테 칠한 거 됐어, 애가.
박수만 쳐줘.
아, 진짜? 어, 난 안 했어. 그래서 그냥 친 거야. 맛있을 것 같아. 내가 이거 한번 들어볼까? 어. 와, 야, 치즈가 열받아. 토마토 케찹 있고 앞에.
나 타바스코.
또 따서 주네. 됐으니. 나 최수종, 변수종. 나 사파 최수종. 일단 치즈 양이 미쳤던데? 맛있어?
한국에서 먹는 피자 같아.
Tea carbonara.
Thank you.
난 지금 제일 행복한 거 같아. 언니가 까르보나라 맛을 알게 된 거.
와, 냄새가.
Hello, ma'am. So, madam. Some more Parmesan cheese. Parmesan chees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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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good.
Yeah.
Thank you.
음,
Thank you.
Parmesan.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laughs> 뿌려줘.
버블인가?
다 뿌리자.
내가 또 까르보나라 광인으로서 한번 먹어봤어.
근데 나 소스 먹어봤는데 맛있었어.
음, 음, 고소해.
맛있어?
음,
점심 참고 먹길 잘했다.
음, 이거 진짜 맛있다. 막 하노이 사파 뭐 삼 일 그 정도 있으면서 베트남식의 요 정도 찾잖아.
응.
<laughs> 그때 살짝 눌러줘야 돼.
응. 싹 내려갔어.
그럼 내가 튀어나오는 거니까. 어머, 내 부서져. <laughs> 어, 야, 무서워.